회까지 같이 가보시면 고관절 앞쪽이 조금 더 늘어나는 게 느껴지고 내 몸통이 위쪽으로 길어질 그대로 측면으로 쭉 길어주시면 살짝 구부리면서 몸통을 회전 다리를 쭉 피시면서 carriage 한번 밀어볼게요. 후. 그렇죠. 왼다리까지 자연스럽게 밀어나고 발바닥 꾹 힘 주면서 천천히 걸어보도록 할게요. 두 개. 그렇죠. 세. 허벅지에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준비. 후. 아홉. 후. 팔꿈치를 대각선으로 보여주는 느낌. 다시 네. 엉덩이 천장에 올리시고 여덟 번 팔꿈치 무릎 만날 수 있게 내 고관절이 접히게끔 내려오면 상체를 약간 숙여 끝까지 피시면 엉덩이 큰 근육까지 사용돼요. 네 개. 다섯. 앞허벅지를 늘리면서 몸통 충분히 천천히 어깨 움직임도 느껴주면서 왼쪽 골반이 살짝 틀어지려고 할 건데요. 약간 뒤로 보내면서 가져오면서 척추를 길게 다시 제자리. 허벅지 안쪽 근육을 쓸게요. 후. 가져오면서 회전시키기. 상체가 조금 더 앞으로 숙여줄게요. 내쉬면서 팔꿈치 밀고 조금 더 말고 날개 사이 머리 여기를 조금 더 미는 듯한 힘을 써주세요. 이렇게 떨어뜨렸다가 날개 사이 가까이 내쉬면서 아랫배 힘을 느껴보시고 척추는 사선으로 계속 고개가 안 떨어져요. 세 개 겨드랑이 뒤쪽 힘을 써보는 거예요. 내쉬면서 코어 힘 발목의 높이만큼 무릎을 떼볼게요. 하나, 둘, up. 두 다리 펴서 carriage 쭉 한번 밀어내볼게요. 그리고 엉덩이를 천장 방향으로 쭉 한번 끌어올려볼게요. 후. 보셔야 되고요. 왼다리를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내회전 그러지 마시고 복부 앞쪽 근육이 쭉 늘어납니다. 이렇게 측면에서만 움직임이 일어납니다. 옆구리 서서 올라옵니다. 하나, 둘, 후. 다리 안 움직여. 잡아 당기면서 가슴을 오픈하면서 상체 올라올게요. 그리고 등 조이고 다시 제자리 다리를 크게 서클 그리면서 고 숙여줄게요. 후. 하나, 등 동글. 내쉬면서 우리 엉덩이. 그렇죠. 오른다리만 지그시 펴볼까요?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